진짜 바로 알자 성경과 신천지. 이 글의 내용은 교회들과 성도들의 신앙 지식을 위한 공익적 목적으로 성경에 입각하여 기록한 것입니다. 또한 이 내용들은 교회들과 성도들의 참신앙을 위해 옳은 것은 옳다 하고 아닌 것은 아니다 하라 하신 예수님의 말씀에 입각하여 기록한 것입니다.
배도와 핍박. 성경은 패하지 못하나니 그 열매로 그 나무를 안다. 심판을 하실 때는 예수께서 하신 그 말씀이 그를 심판한다. 성경이 말하는 사단은 곧 배도한 천사였다. 그 사단은 아담, 하와를 미혹했고 배도한 유다에게 들어가 자기 스승 예수를 팔게 했다. 영, 육 배도자는 가인과 발람같이 악한 자에게 속하게 되고 개와 돼지 같은 취급을 받게 된다. 선에서 떠나 악한 나무의 가지가 되었으니 선민을 미혹하고 핍박하게 된다. 악한 자의 임함은 사단의 역사를 따라 속임으로 나타난다. 우리에게서 사명을 받고 일하다가 높아질 생각으로 위와 처소를 떠나 가인과 발람같이 악한 자에게 속하여 당을 짓고 미혹과 핍박하는 자는 기록된 성경에 적그리스도의 실체가 된다. 원수까지도 사랑하고 용서하고 주리면 먹이는 것이 하나님과 예수님의 참뜻이다. 이 계명을 지키지 아니하고 도리어 헤아리고 비판하고 핍박하고 저주하고 살인하고 거짓말하고 간음하는 행위는 악에게서 난 것이다.
우리의 믿음은 이것이니 곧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만일 배도하고 떠난 자 안에 그리스도의 영이 있다면 원수를 사랑하라 하신 그분이 위와 같이 핍박과 저주를 일삼겠는가? 배도하고 핍박하는 자는 주의 계명을 지켜 회개하고 반성하는 자 되기를 기도한다. 우리의 구원인 자랑스러운 십자가의 도를 믿고 준수하자.
바로 알자 신천지.